자, 지금 하수구를 하나 뚫러 왔는데 굉장히 심각하게 막혔습니다. 요 밑에까지 물이 좀 꼴랑꼴랑해요. 지금 제대로 보이진 않는데 카메라가 퍼져갖고 지금 카메라 못 들고 올라왔어요. 보시면 지금 꼴랑꼴랑하죠? 예, 뚫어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소제거 따겠습니다. 소제거 따자마자 바로 팍 쏟아질 거예요. 이거. 자, 지금은 제가 와이티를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림을 잘 못 그리는 관계상 이렇게 지금 그냥 표현할게요. 요걸 와이티로. 자, 요게 와이티입니다. 요게 와이티. 와이티인데 여기부터는 어디로 들어가느냐? 여기. 요 구간은 여기는 관리사무소. 관리사무소. 그리고 여기는 세대. 이걸 뭘로 구분을 하느냐? 여기 보면은 와이티 있는데 여기, 여기, 여기 모가지라고 표현을 할게요. 여기까지는 관리사무소 책임을 주는데 여기부터는 세대 부담이에요. 요 부분. 요 부분부터는 세대 부담이에요. 이래서 어디까지 쑤시냐? 여기까지. 이렇게 해드려야지 소비자분들도 부담이 덜지. 필로티를 따로 원래 설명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 스타일상 일부터 하고 <laughs> 보자 그런 스타일이라 제가 미리 이 말씀을 못 드린 거예요, 사실은. 자, 여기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필로티를 땄기 때문에 그건 알고 계셔야 되고, 여기 안, 여기 청소 이거 스케일링 안 하면, 이거 스케일링 안 하면 또 막혀요. 아마 두 달 못 버텨요. 두 달 못 버텨요, 이거는.
날씨가 풀려도 막히는 거예요?
네.
안 막히는 거예요? 위에?
날, 날씨가 풀려도 똑같아요. 왜 그러냐? 지금 얼어 있잖아요. 전 세대가 다 쓸 텐데 재수 없으면 이쪽에서 막혀보면 저쪽 오바이트 칠걸요? 여기 일 층이 없잖아요. 따지고 보면 여기가 일 층이잖아요.
일 층이 네.
이쪽으로 오바이트 친다고.
진짜.
이쪽으로 오바이트 쳐요. 백 퍼센트 이제 이거. 제가 누수탐지도 하고 배관 뚫어드리는 것도 하고 해빙도 해요. 근데 배, 사람으로 따지면 혈관 계통은 다 거쳐갖고 왔기 때문에 이런 설명이 나올 수가 있죠.
음,
지금 하나도 안 맞게 쭉쭉쭉 다 설명해 드리잖아.
음.
그죠?
여기로 다 나오시.